올라가 계셔.
어, 바다 보이네.
자기만 오면 된다 그래. 그 사람 안 해도 되니까.
자, 자, 여기 뭐야, 송장 추어탕.
요거도 좀 네, 저도 미역 미역하고.
저녁에 먹어도 돼.
아니야.
이렇게 나도 찍어서 보내야 되겠다, 민야한테.
찍어.
경연이 열받는 거 아니야?
음, 상관없어. 열받으면 아, 안 돼. 하나만 더.
광어.
광어.
광어 한번 찍어 드셔보시겠습니다. 이게 숭어였구나.
먹어보자.
난 숭어.
뭐야?
음, 숭어를 이렇게 해서 쌈장에다가 콕 찍어서 엄청 쫄깃쫄깃하다.
하나만 주세요.
아, 젓가락질 안 돼서 이렇게 먹어야 돼, 나는. 아, 이거 기름장에 톡 찍어서.
그거대, 초고추장.
음, 맛있다. 막 달라붙는다, 빨판이. 내 막 올살에 달라붙고. 음.
간장게장 쌈장?
새우장? 안 먹어봤어요. 음, 아우. 피조개 뚝 떨어져요. 피조개예요. 초장을 올렸는데 초장이 핀지 뭔지. 음.
조금만.
와.
나는 누가
음.
저거 뭐야? 석화하고 아니 석화하고 저 뭐야?
이거 괜찮다를 넘은 거예요. 이게 사 인에 팔만 원짜리잖아. 아, 이거 너무 맛있다. 와, 이거 가리비다.
되셨어요?
얘기했잖아, 남자. 그 사람 당뇨에 합병증이 와갖고 그만두고.
치포랑 그 다음에 호두를 같이 넣어서 볶았네.
절여, 절였나 봐요.
음, 음, 이거 맛있다.
이거 맛있겠어.
어, 그거 나 아까 하나 먹어봤어, 하나.
음.
근데 우리가 어, 여기 이제 또 맛집 올리겠네?
와우. 오, 잘 뺀다. 달인이다, 달인.
그냥 먹으면 안 되는 거야?
배탈 나잖아.
나 먹으면 어떡해.
생굴이죠.
네, 생굴이 섭하, 아, 숟가락으로 해.
와우. 음.
와, 소질이 없나 봐요.
아이고, 잘했어요.
와.
찍어 먹어야지. 오, 저렇게 해서 먹으면 좋겠다, 또.
누구랑 만든데? 또 친구들 데리고 온다고 그러더니 하나 먹자.
음. 만두도 있네, 이거. 이 무슨 만두일까?
응.
우뭇가사리 이게 맛있는 거야, 원래.
이거 생선가스인가, 이거는?
무슨 만두지?
이거 있잖아, 초장 찍어 먹는 거야, 우뭇가사리.
이거는 생선가스인가 봐.
네, 생선가스.
한번 찍어 먹어보자.
이 집 너무, 내가 너무 잘 골랐지?
음, 음.
이거 우뭇가사리야. 그 뭐 있잖아.
만두도 이 집은 퀄리티 있어요. 아무 만두 아니에요.
정말요?
음, 만두가 맛이 좋아.
만두 먹자. 이거 우뭇가사리, 이거, 이거 뿌려.
횟집에서 만두 튀김이 맛있을 일이냐고요.
고, 고기도 들어가 있네요.
<laughs> 근데 난 중요한 거야.
그러면 그럼 상인데 상사님이 빼고 그지.
아, 조심해가지고.
음.
하고 승환이는 그냥 쏙 들고 오더라, 뭐.
야, 때깔 좋아.
무슨 뭘 인형 들고 오듯이.
음.
나 무슨. 근데 왜 회를 안 먹어, 다들?
아니 지금 아, 딴
딴 게 먹을 게 많잖아요.
자, 이런 거 다 먹고.
게 먹을 게 너무 많아. 사진 찍으면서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여기.
방어는 초장이다, 초장.
음.
그러니까 약간
원래, 원래 느끼한데 기름 좀 빨리 찍으면 더, 느- 더 느끼하겠죠.
음, 음, 육개함을 잡아주면서 상큼하네. 먹어보자.
야, 너 이거 다 먹어.
연어는
난, 나 좀 남아.
사실 연어도 초장이야.
여, 연어도 초장에다 먹어야 돼?
음, 음, 연어가 연어도 초장이야.
고소하죠? 엄청 고소하죠?
음, 두꺼워서 씹을 게 있다. 와, 야, 이거 와, 굴 봐라, 굴.
뿌려가지고 찌면 냄새도 안 나고.
와우, 엄청나네. 와, 숟가락이 넘쳐.
키로에 몇천 원밖에 안 해요.
키로에 만 원씩 하던데 그래도 경양시장에.
시장에서.
배추도 있는데.
이야, 이거는 뭐 면을 만나기까지 너무 멀어.
와, 참 좋다.
국물은 각자 이렇게 해서 먹어.
오, 콩나물 들어서 진짜 맛있겠다.
음, 콩나물 넣어서 시원할 것 같아.
꽂으면 이쁘겠다.
애들.
얘가 대추차죠.
난 쌍화대추. 이게 응?
이게 쌍화대추구나.
쌍화대추.
산산뿌리 같은데?
그랬어. 응.
집에 이게 있었잖아.
열두
열두 줄 아니야?
장릉을 장홍이라 해가지고 저는 장홍이 먹고 가는 줄 알았어요. 옛날 처음에. 몰라 장홍.
다 먹고 가요, 우리.
야, 꼭, 야, 꼭 설탕 뿌려놓은 것처럼 맛있다.
음, 맛있다. 음. 얘는 약간 서양식 간식이야.
그러니까.
이건 치즈 뭐 같아. 치즈 케이크 같은 것 같아.
아, 이거 이렇게 돼 있어.
강정도 있다 그죠?